안녕하세요, 정이로그의 정입니다. 어, 이번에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공구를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어, 일단은 음, 제일 많이 사용하는 라쳇 렌치, 그리고 구동계 손볼 때는 이렇게 토크렌치를 사-, 사용하고 있고요. 라쳇 렌치 대신 토크렌치 조그만 걸 또 쓰셔도 되는데 정밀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값이 나갑니다. 큰 거는 그나마 좀 가격이 저렴해요. 이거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돌아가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잠금, 이렇게 돌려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잠가지고 왼쪽으로 다시 돌리면은 풀립니다. 그래서 이거 수치를 맞춰 주실 때는 얘를 이렇게 풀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숫자와 여기 숫자와 여기 숫자의 값을 더한 게 이 토크 값이에요. 그래서 이 값을 이렇게 돌려서 이 선에 맞춰 주시면은 이 옆에 있는 숫자의 토크 값이 되는 겁니다. 여기 값과 여기 값을 더해서 이젠 토크 값에 맞춰 주시는 거죠. 어, 이렇게 맞춰 주시고 이거를 잠가서 이제 토크가 고정되게, 토크 값이 변경 안 되게 이렇게 조여주시고 사용하는 겁니다. 얘 같은 경우는 디월트 거, 어, 유선 임팩입니다. 디더블유 이구삼 모델이고요. 토크가 이게, 어, 사백사십 토크입니다. 그, 사실 이게 사백사십이면은 오토바이에 쓰기에는 좀 토크가 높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 배터리 임팩을 살려다가 뭐 자주 사용하지도 않고 또 이게 오래 냅두면은 배터리 방전돼 가지고 어, 나중에 또 배터리가 비싸거든요. 그건 이거 중고로 한 십만 원 정도 주고 샀어요. 그래서 제, 제 거 같은 경우는 사백사십이라서 조일 때는 적당히 토크 값을 제가 조절해서 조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설 같은 경우 이렇게 연장대나 그리고 이렇게 어댑터 소켓, 이렇게 어댑터 소켓이 있죠. 이런 거랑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점화 플러그 쓸 때 쓰는 거, 긴 거, 이렇게 여러가지 복사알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용하게 또 쓸 수 있는 게 이런 척이 있어요. 따로 이 임팩용이 있거든요. 이렇게 껴가지고 척을 따로 껴주셔서 드릴 같은 거 구멍 뜰 때 이럴 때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건 또 이제 어댑터, 디스크판 같은 거 갈아주실 때 육각, 육각 볼트를 어, 풀고 조여 주셔야 되는데 이게 육각이 좀 강하게 조여 있고 강하게 조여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비트를 껴서 여기에 임팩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고무망치는 다이소에서 산 거, 이렇게 커버 같은 거 벗길 때나 다시 낄 때 사용했고요. 그리고 드라이버 이에스 건데 이거는 토크 값이 낮아요. 일반 토크 값인데 그렇게 큰 토크 값을 주지 않아도 되는 부속이기 때문에 저렴하고 편리하게 쓸 수 있는 전동 드라이버를 사서 쓰고 있고요. 여러 가지 있죠. 킬브 타이, 그리고 뭐 커터칼, 그리고 가위, 구리스, 고무에도 사용되고 고온에 쓰는 구리스, 그리고 플라이어, 그리고 이렇게 다이소에 가시면은 이 렌치 묶음으로 팔아요. 이거 렌치, 그리고 십자 드라-, 일자, 십자 드라이버, 롱노이즈, 그리고 얘 마킹할 때 쓰는 페인트펜, 더블유디, 이렇게 주먹 드라이버, 그리고 이렇게 어두울 때 사용할 때 쓰는 라이트, 그리고 공기압 충전기죠. 이건 샤오미 거. 샤오미 공기압, 공기 충전기 치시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모델이 있어요. 이게 제가 쓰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거 사용법은 보시면은 이게 나사로 되어 있는 쪽을 이렇게 껴줘요. 껴주시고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얘, 얘를 조여서 껴주시면 되고, 뭐 다른 거 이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또 다른 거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용도에 맞게 끼셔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사용하실 때는 여기에 터치인데 가운데로 길게 누르면은 이렇게 가운데 이쪽쯤에 누르시면은 이렇게 켜져요. 전원이. 사용법은 이거는 뭐 불 들어오게 하는 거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설정값 여러가지로 되어 있는 거, 이렇게 피에스아이가 있고 보시면은 비에이알이 있습니다. 이 수치에 맞게 보통은 피에스아이 많이 쓰거든요. 피에스아이로 맞춰주시고 여기서 이젠 자기가 정해주시면 됩니다. 뭐 공기압은 제가 따로 영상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시고 수치를 맞춰주시면 되시고, 이렇게, 이렇게 수치를 플러스로 누르면 올라가겠죠. 올려주시고 마이너스 누르면 내려가고, 지금 영이 떴잖아요. 이 영은 지금 여기 공기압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타이어에 이제 끼시면은 공기압이 잡히겠죠. 공기압을 어느 정도 넣을 건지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전원 쪽을 다시 누르면 설정하신 값에 이제 도달을 하면은 이게 자동으로 꺼져요. 그 다음에 이게 풀어가지고 빼주시면 됩니다. 이게 충전을 해주시고 가지고 다니시면 됩니다. 중간에 빵꾸 나거나 하면은 이제 빵꾸 떼어주시고 지렁이로, 그 다음에 이걸로 채워주시면 되겠죠. 브레이크액이나 뭐 엔진 오일, 뭐 오일로 갈 때 쓰이는 그런 깔때기나 이런 주사기, 호스 이런 거는 제가 따로 다루진 않았고요. 그냥 공, 공구에 대한 것만 제가 다뤄봤습니다. 자세한 거는 제가 밑에 상세 설명에 따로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고 참고하셔서 이제 구매하시거나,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